이십 년 가까이 떨어져 살았지만 이젠 한시도 떨어져서 살 수 없게 된 모녀.
먹어봐.
금방 했던 말을 한 다섯, 여섯 번 차례 이렇게 계속 하는데 금방 한 번도 안 한 듯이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여섯 번을 전화가 오신 거예요. 근데 평상시에 없던 상황이라서 어, 엄마가 좀 이상하다 하고 느꼈는데 노인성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 나왔는 게 아, 오 급 정도로 그때 그렇게 나왔습니다.
단순한 노화 증상으로 착각했던 일이 이렇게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게 될 줄은 몰랐다.
제 둘째 딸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여주니까 얘는 누구 딸이지? 이렇게 우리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그전에는 안 그러셨는데, 그리고 또 이모랑 제 딸이랑 동생이랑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시고 이게 더 나빠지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솔직히 좀 되죠.
평생 나를 위해 희생해준 엄마를 위해 이젠 딸이 정성을 다해본다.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식단 관리도 철저하게 신경 쓰고 있다. 특히 씹는 걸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모든 음식을 잘게 썰어 준비하는데,
어머니, 지금 이게 다 가위로 자르는 거예요?
아, 네. 엄마 반찬은 이게 크면은 잘 씹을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모든 반찬을 아주 잘게 썰어 드려야 돼요. 안 그러면 못 드세요.
뇌 건강을 돕는 식재료를 듬뿍 넣은 밥상.
밥 먹읍시다. 이리 오세요.
내 밥 먹으러 갈 때 제일 싫다. 안 먹으면 안 돼.
안 돼요. 먹어야 돼요.
꼭 먹어야 돼요.
꼭 먹어야 돼요.
<laughs>
밥 덜지 말고 다. 덜지 말고 다. 엄마 그거 밥 있잖아.
됐거든.
한 숟가락밖에 안 돼.
아, 됐거든. 내 됐다 하면 됐는 줄 알아.
내가 안 됐는데 뭐. 자, 그럼 요만큼만. 됐다, 됐다, 됐다. 요만큼. 자. 잡수 있어, 잡수 있어.
치매가 오면서 부쩍 거친 말과 행동을 하는 엄마. 아이처럼 밥투정을 하는 엄마를 살뜰히 보살핀다.
됐다. 또 술 질려야 되나?
응, 한 숟가락만.
왜 어머니? 밥 먹기 싫어요?
제일 싫은 게 이게라요.
사소한 일에도 화를 자주 내는 엄마.
인간적으로 그만 먹자.
인간적으로 다 먹어야 된다. 엄마, 봐, 두 숟가락밖에 안 먹다.
끼니를 챙기는 것이 전쟁이 됐다.